방귀가 뿡뿡뿡. 엄마가 쓱싹쓱싹 집안 청소를 해요. 먼지를 탈탈 털고 윙윙 청소기를 돌려요. 그때 코끝이 간질간질하더니 엄마가 요란한 소리로 재채기를 해요. 고양이 무무랑 술래잡기를 해요. 우당탕 쿵탕 집안을 신나게 뛰어다녀요. 무무야, 어디 숨었니? 허리를 숙여 소파 밑을 바라다 보는데 내 엉덩이에서 커다란 방귀가 뿡. 아이 냄새. 아이가 깨끗이 목욕을 하고 나왔어요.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깨끗해. 그런데 온몸이 부르르르 떨리더니 갑자기 아기가 연거푸 딸꾹질을 해요. 식사 시간이에요. 모두 식탁에 둘러앉아 맛있게 밥을 먹어요. 잘 먹었습니다. 볼록해진 배를 통통 두드리는데 아빠가 용처럼 큰 소리로 트름을 해요. 오. 거실 저녁을 먹고 모두 거실에 모여 앉아 책을 읽어요. 아빠는 글씨 가득한 두꺼운 책, 엄마랑 아기는 예쁜 그림책. 그런데 갑자기 누나가 늘어지게 하품을 하네요. 아, 졸려. 이제 모두 잘 시간이에요. 엄마는 곤히 잠든 아가를 안고 방으로 들어왔어요. 아기를 침대에 눕히려는데 갑자기 아기가 조그맣게 코를 골아요.